일 점 영이어야지 무조건 대학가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학교 수준을 계산을 해봐야 돼요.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이천이십팔 학년 고교학점제 입시 변화에 대해서 이제 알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대학교 레벨을 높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천이십팔 학년 학업 역량 있죠. 전 시간에 제가 진로 역량, 일명 전공적합성 부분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학업에 대한 부분 제일 중요합니다. 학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일 점 영 등급 아이들이 의대, 치대, 한의, 수의, 약대, 그리고 스카이, 그리고 서강대, 한양대, 성균관대 포함시켜서 일 점 영이 다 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신 등급에 대한 변별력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그 부분을 오늘 중요한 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대학교에서 아이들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학업 성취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학업 역량에 대한 부분인데 솔직히 대학교는요, 다 필요 없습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과가 있고 비교과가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물어봐요. 비교과 잘하면 교과를 뒤집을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학교는 무조건 공부 잘하는 아이들을 선발하는 거예요. 비교과는요, 그냥, 어, 우리가 합격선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좀 도움을 주는 도구 정도다라고 계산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대학교가 이 교과라는 부분을 도대체 어떻게 분석을 해서 평가를 하는지 알고 준비하셔야 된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 학업 성취도라는 거는요, 말 그대로 우리 학생의 등급과 점수를 보겠다라는 거고요. 학업 태도라는 거는 어디에서 평가하는 거냐면 우리 아이 수행평가 같은 것들. 쉽게 말해서 여기가 세부 능력 특기사항을 만들어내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전공에 대한 학업을 이제는 수행이나 전공 이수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학업에 대한 부분과 함께 평가를 하고 있다. 이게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고교학점제는 이 전공 학업에 대한 부분이 매우 중요하게 평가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탐구력이라는 이 부분도 결국은 우리 아이의 세부 능력 부분을 보는 부분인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특히 고교학점제 애들 있죠. 고교학점제 애들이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자율선택이라는 겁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 우리 아이들이 자율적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고교학점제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 넘어가서 공통 과목이 풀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부터는 위계질서에 맞게끔 전공이나 진로 선택, 그리고 자신의 관심 있는 어떤 학업에 대한 부분을 다 자율적으로 선택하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요 탐구하는 데 있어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자율선택이라는 이 키워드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학생이 자율적으로 선택했다라면은 이 단어를 채워야 돼요. Why? 왜 그거냐고. 왜 그 과목을 선택했냐는 거죠. 첫 번째는 내가 가고자 하는 학과나 단과대학에 대한 관심사가 그쪽입니다. 그런데 내가 만일 선택한 과목 안에서요, 저는 어떤 연구와 어떤 탐구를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 방향을 가지고 대학교와의 연관성과 발전성을 가져가고자 하는 거거든요. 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얘기는 뭘까요? 나중에 수행평가 비교과 할 때요, 주제를 선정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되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어, <laughs> 그게 저기 나와 있는 탐구력이에요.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지적 호기심이라는 건 우리 아이가 어떠한 어, 연구를 하고 싶어하는 계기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계기가 생긴 이유와 그 연구에 대한 방향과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 아이가 얼마나 깊이 있게끔 전문화 시켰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을 고교학점제도 똑같이 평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자율선택이라는 이 부분을 잘 분석해야 됩니다. 고교학점제는 대학교와 같은 거예요. 아이들이 다 과목을 선택하고 그 선택한 것들을 이수하고 거기에 나온 성적을 가져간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보세요. 현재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아이들, 현재 고등학교 일, 이 학년, 그러니까 얘들이 이제 앞으로 이, 삼 학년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천이십육, 이천이십칠은요. 아이들의 성적을 평가할 때요. 제가 그런 방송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대학교 입교를 볼 필요가 없다고. 그죠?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학교 입교를 볼, 볼 필요가 없는 이유는 대학교가 등급뿐만 아니라요. 원점수, 평균, 평균을 보는 이유는 그 학교 학생들의 수준을 보고자 하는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편차, 이 편차를 통해서 학교 수준을 보고자 하는 겁니다. 평균이 학생 수준을 봤다라면 편차는 학교 수준을 나눠요. 그리고 그 학생의 이수단이나 그리고 성취도, 그러니까 에이, 비, 씨 이것도 보겠다라는 거고, 수강자 수 이런 것들을 다 평가 라인으로서 이걸 가지고 뭐 하는, 뭘 하냐면요. 정량평가와 정성평가를 함께 진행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지금까지 말했던 세부 능력이나 비교과 활동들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만일 진로나 동아리에도 우리 학생이 학업에 대한 부분, 전공학업에 대한 부분 이런 거 했다라면 그 부분도 학업의 일부 평가로서 평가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학생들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저게 이천이십육, 이천이십칠 학년 아이들의 평가 기준이거든요. 그런데 고교학점제는요.
뭐가 달라졌냐면 이 위에서 보셨을 때요. 원점수는 아이의 능력, 등급이 나오는데 이 등급이 이제는 구 등급제가 아니고 오 등급제로 바뀌었다라는 거고요. 평균을 보는 거는 학생들의 수준을 보는 거고 이수 단위가 있어야지 이제 졸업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수강자 수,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성취도 A, B, C, D, 그리고 F라인, 일명 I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별표 편차가 없어졌습니다. 그죠? 보시면은 지금 위에서 학교 수준을 나누는 편차가 사라지고요. 그 편차가 이제는 뭐가 된 거냐면 성취도 비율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성취도 비율 안에 학교에 대한 학생들의 수준을 나눌 수 있는 라인이 형성됐어요. 그래서 성취도 비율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그런 얘기 드렸어요. 지금 컨쇼에서 성취도 비율을 가지고 학생의 점수와 학교의 수준을 나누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계산을 엄청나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 성취도 비율이나 학교 수준을 나누기 위한 편차를 다시 구성해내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진짜 오랜 시간을 연구를 했고요. 진짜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계산을 했어요. 근데 그 계산하는 거에 솔직히 인공지능의 도움도 생각보다 <laughs> 좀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자, 보시면은요, 이게 어떻게 구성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요. 보세요. 현재 일 점 영 등급 아이들 오 등급제로 했을 때요. 일 점 영 등급 아이들의 전체 분포 데이터를 계산을 하면 전 시간에 해드렸지만 의대, 치대, 한의, 약, 수, 서울대, 연대고대, 서강, 한양, 성균관대 서류 포함 안 했을 때 지원 라인입니다. 그러면 모든 아이들이 일 점 영 등급이 나와야지 여기를 지원했을 때 점수가 밀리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등급만 가지고 했을 때는 변별력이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이거를 제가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드렸어요. 대학교는 어떻게든 계산한다고. 학생부 종합전형 나왔을 때요. 어떻게든 계산한다고 하고 편차를 이용해서 계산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번에도 사정관들 만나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떻게든 계산하겠어요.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계산을 하면 좋을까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부터 여기까지 나와 있는 이 성취도 비율이 있죠. 이 비율을 가지고 학교 수준을 다 계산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런 거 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 컨쇼인 거죠. 왜? 이런 거 계산하고 이런 거 분석해내려면 진짜 컨설팅 오래 해야 되거든요. <laughs> 정말 <laughs> 자랑한 겁니다. 자, 보시면은요.
A고등학교 아이가 있고 B고등학교 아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보여줄게요. 학교 수준에 따라. 자, 보시면은요, 요 앞에 데이터 보이십니까? 요 앞에 데이터 중에 원점수와 평균, 성취도, 등급, 이수단위 요, 요 위에 있는 거와 A고등학교와 B고등학교 이 원점수와 그리고 등급, 그리고 성취도, 평균 여기를요, 다 동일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 두 학생 다 몇 등급이냐면 일 점 영 등급 학생인 겁니다, 지금. 그런데 뭘 바꿨냐면은요, 여기 나와 있는 성취도 비율 A, A를 받은 학생의 비율을 바꿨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A 학교는 고전윤리 구십팔 점 받은 아이가 성취도 A인데요. 이 A를 받은 아이가 전체 인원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수강자 수가 이백 명인데 이백 명 중에 사십 명만이 A를 줬다라는 소리예요, 지금. 이해 가십니까? 그리고 평균을 봤을 때 이 정도 평균이면 엄청 높게 잡힌 게 맞아요. 이렇게 저희가 계산을 한 겁니다. 그런데 아래쪽에 보시면은 고전윤리한 아이가 육십 퍼센트예요. 쉽게 말해서 백이십 명이 다 A라는 겁니다. 그러면 A고등학교와 B고등학교 아이를 비교 분석해 봤을 때 어느 학교 아이 성적 수준이 더 높은 걸까요? A입니다. 그죠? 왜 그러냐면 이십 퍼센트짜리 A와 육십 퍼센트짜리 A가 있다라면 당연히 이십 퍼센트 A를 훨씬 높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성취도 비율인데 이걸 가지고 저희가 전국 단위 아이들로 하여금 다시 편차를 해갖고 계산이라는 걸 해봤어요. 그래서 요 옆에 보시면은 최종 데이터와 학교 수준 데이터라는 걸 만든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점수대를 형성을 했냐면요. 지금 A는 여기 나와 있는 최종 점수라는 게 이제 이유 데이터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여놓긴 했는데 이게 뭐냐면 학생의 점수를 편차화시킨 겁니다. 어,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삼 점 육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학교 수준 데이터라는 건 전체 학업에 대한 부분을 다 계산을 한 거예요. 저희가 아이를 성취 비율과 이 앞에 나와 있는 우리 아이의 성적 이런 부분들을 다 계산했을 때 몇이 나오냐면 십사 점 공구가 나옵니다. 그런데 B고등학교 아이는요, 최종 데이터가 몇이 나왔냐면 사 점 칠 퍼센트가 나와요. 그리고 학교 수준도 십팔 점 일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수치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이 수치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아요. 그러면 삼 점 육 아이와 사 점 칠 아이가 같은 일 점 영 등급으로 이제 대학교가 평가를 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누가 더 좋은 학교에서 일 점 영을 받은 걸까요? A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A가 B고등학교 아이보다 훨씬 우수한 자원이라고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러면 제가 그런 얘기합니다. 특목고를 가면 솔직히 고교학점제가 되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요즘 이거를 계산하면서 생각이 조금 바뀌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특목고는 솔직히 저 성취도 일명 등급 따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만일 저 성취도 비율이 만일 높게 구성이 된다라면 이게 문제가 있거든. <laughs> 나중에 진짜 특목고 아이들 실질 데이터가 나와봐야지 제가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가 계산을 했을 때는 야, 저거 성취 비율 때문에 특목고가 무조건 유리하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라는 <laughs> 생각도 솔직히 좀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는요, 저 성취 비율이라는 걸 가지고 학생에 대한 이 능력, 그러니까 학교의 전체의 능력을 만들어내는 게 고등학교 숙제예요. 장담하는데. 왜 그러냐면 저게 답이 있고요. 제가 이거를 그냥 제 생각만으로 만들진 않았을 거라고요. 그죠? 뭐가 들은 게 있으니까 이러지 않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요 부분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저희가 지금 이제 엑셀 데이터로 만들었어요. 엑셀 데이터로 만들었을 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갖고 과목명이 일 학년이니까 뭐 국어를 했어요. 우리 아이가. 국어를 했고요. 원점수가 많이 구십 점이고요. 평균 점수가 많이 오십오 점이고 성취도가 A예요. 그리고 등급이 만약 일 등급이고 만약 이수 단위가 뭐 오 단위고 이제부터 여기가 이십이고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가 이십이고 여기가 삼십이에요. 그리고 어, 낙제 없고요. 그리고 이백 명이 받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에듀비라는 점수, 이유 점수라고 하는데 이게 여기 나와 있는 성취비율과 성적을 가지고 편차를 다시 계산을 해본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학교 데이터라는 건 전체 학생의 학업 능력에 대한 학교 수준을 저 편차를 통해 가지고 이 앞에 나와 있는 성적 데이터 있죠. 저걸 다시 한번 계산한 겁니다. 자, 한번 다시 볼게요. 수학한 게 있어요. 요번에 우리 아이가 수학을 했는데요. 만일 여기 뭐 팔십팔 점이고요. 평균점이 육십이고요. 만일 여기가 A고 여기가 만일 이 등급이고 만일 단위가 뭐 육 단위예요. 근데 만일 성취 비율이 오십이고요. 여기가 삼십이고 여기가 이십이고 나머지 없어요. 없는 상태에서 만일 이백 단위예요. 그러면 누가 봐도 잘 보세요. 원점수, 얘가 만약 원점수 구십오로 바꿔볼게요. 원점수가 아무리 수학이 높게 형성됐다 하더라도, 수학이 높게 형성됐다 하더라도요. 이렇게 A 비율에 대한 부분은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백 명이 다 A라는 소리잖아요. 이걸 높게 대학이 평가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에듀비 데이터 같은 경우도 삼 점 오와 사 점 육오니까 국어를 훨씬 잘한 거예요, 지금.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갔더니 이제 원점수에 대한 평균이나 그리고 평균에 대한 평균, 그리고 우리 아이 평균 등급은 일 점 오인데 일 점 오면 의치한 약수 스카이 그리고 서성한 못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다 일이 깔려야 돼요. 거의. 그냥 다 일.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야 돼요. 왜? 이 일이 지금 다 십 퍼센트대 아이거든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나중에 이제 계산을 하면서 다시 봐야 되는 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엑셀로 우선 데이터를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런 얘기 하시겠죠? 이 엑셀 데이터 안 주십니까? 네, 이건 공개하지 않습니다. 이건 오픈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계산을 하는데 수치가 좀 낮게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 저희가 그래서 이유 데이터 저 최종 점수랑 학교 수준 데이터 있죠. 저걸로 어느 정도 되면은 대학을 갈까? 해가지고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시뮬을 돌려봤어요. 아이들의 성적대를 좀 만들어가지고. 그랬더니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요, 일 점 영 아이가 이만큼 있는 거예요, 지금. 그죠? 세 단계로 나눠졌는데 여기가 다 일 점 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갖고는 변별력이 없다라는 거고, 그거를 학교 수준 데이터로 나눴을 때 한 이십일 점대에서 이십이 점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의치한 약수 서울대 라인이 열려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이십이 점 중반이 넘어가잖아요. 그리고 이십삼 점대로 형성되잖아요. 그러면 연고대 라인 열리고요. 그리고 이게 이십삼 점대 중간으로 넘어가면 거기서 서성한 라인이 열리더라는 거죠. 그리고 중앙대학교는 일 점 일 등급 라인까지 열리더라. 그게 이십사 점 팔 정도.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유 데이터가 이제 저게 편차처럼 계산이 된 건데 낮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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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을수록 좋다 그랬죠. 그랬을 때 삼 점 삼오 정도. 그러면 아까 이 친구 삼 점 육 나오잖아요, 지금. 그죠? 삼 점 육 나오니까 삼 점 육 기준으로만 볼게요. 삼 점 육 기준으로 보면 우리 친구는 지금 연고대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밑에 나와 있는 일 점 영 아이는 지금 사 점 칠이죠. 사 점 칠이면은 여기 못 간다고. 계산상. 중앙대도 못 넣어요. 일 점 일 등급 애들보다도 안 좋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등급이 뭐 일 점 영이어야지 무조건 대학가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학교 수준을 계산을 해봐야 돼요. 그랬을 때 학교 수준은 과목별 전체 데이터를 학교 수준을 분석한 수치이고요. 이유 데이터 학, 최종 점수라는 건 학과 편차 수준을 분석해갖고 학생의 학업 능력을 다시 계산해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단순하게 등급만 가지고 하지 않을 거라는 거고, 또 하나 여기에 반드시 대학교는 뭘 집어넣을까요? 서류라는 걸 집어넣을 거고요. 그리고 또 뭘 집어넣을까요? 전공 이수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체크할 겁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평가 기준선이 만들어지기 시작할 거고, 만약 이런 것들을 사용해 가지고 계산식을 만들어서 대학교 환산 점수를 한다라면 대학교의 교과 전형이 가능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교과 전형이 가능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이유가요, 이렇게 다 계산이 되거든요, 이게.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고교학점제도 좀 계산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거는 추후에 어, 요 데이터는 저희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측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학교의 성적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합격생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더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해 줄 수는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천이십팔 학년 지금 이제 예비고 고등학교 일 학년 되는 아이들은요, 아무 데이터 없이 다 예측하고 계산하고 어떻게든 수치적 데이터 만들어서 그걸 예상해서 어느 정도 대학 라인 이런 거를 다 만들어야 돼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대신 이천이십구 학년부터는 이천이십팔 학년 아이들의 데이터가 존재하니까 그걸 기준으로 대학을 넣기가 좀 더 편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예비고 애들이 가장 힘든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현재 저 컨쇼에서는 통합사회 수업을 시작해요. 그런데 이게 줌으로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모든 전국 단위 학생들이 다 들을 수 있는 건데요. 이게 통합사회 수업이라고 하니까 사회 수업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통합사회만 가르치는 게 아니고요. 저게 플러스 삼 수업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일단 제가 사회, 통합사회를 가르쳐줘요. 이거 수업 제가 하는 겁니다. 아시죠? 저 옛날에 사탕 강사였던 거. 통합사회에 대한 이론을 가르쳐주는데 이 통합사회가 지금 어떤 식이냐면요, 하나의 이론을 주고요, 여러 사례에 대한 거를 응용해서 문제를 풀어야지만 풀릴 수 있게끔 하기 때문에 결코 암기 과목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어, 제가 지금 통합사회 아이들 학원에서 몇 명 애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생각보다 아이들 어려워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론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좀 이해할 수 있게끔 가르치다 보니까 시간이 생각보다 좀 많이 투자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사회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제가 기본적인 수업이 진행되고 뭐 개념과 문제풀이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아시죠? 저 컨설팅 겁나 잘하는 거. 그러면 통합사회 가르치면서 제가 뭐 할 것 같으세요? 당연히 수행평가나 비교과를 관리해 주겠죠. 쉽게 말해서 내가 지금 가르치는 이 파트에서 어떤 주제를 갖고 어떻게 연구하면 좋고, 이 연구하는 방향에서 우리가 보고서 안에다가 어떤 내용을 써야지 선생님한테 무엇을 평가받으면서 대학교에다가 어필할 수 있는지, 이런 비교과 활동에 대한 부분도 이 수업 안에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비교과에 대해서 질문 되게 많이 해요. 아이들이 요즘 궁금한 게 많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도 있을 거고요, 분명. 그러니까 사회만 하는 게 아니고 수행평가나 비교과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제가 도움을 주는 이런 수업의 베이스가 깔려 있어요. 그래서 교재 자체가요, 자체 교재입니다. 그래서 이론, 이론을 가르쳐주고 문제를 푸는 통합사회 시간을 넘어서, 그리고 또 뭘 한다고요? 수행평가에 대한 부분과 보고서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 이런 것들에 대한 수업이 포함되어 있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전 또 인공지능을 겁나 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수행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엘엠엠 프롬프트를 어떻게 작성하고 어떻게 인공지능 프로그램들을 활용했을 때 어, 보고서를 좀 효율적으로 빨리 만들 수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지식에 대한 정보를 얻어내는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수업도 이 수업 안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시간이 구십 분에 플러스 알파가 붙잖아요. 왜 그러면 <laughs> 해봤더니 두 시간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한 번에 이루어지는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